공룡 대발이 과학동화 새롭게 뚝딱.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뾰족이네 집에서 나는 소리네요. 무슨 일일까요? 아빠, 또 실패해요. 너무 어려워요. 뾰족이는 멋진 발명품을 만들고 싶은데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힘이 쭉 빠져요. 뾰족아, 너무 어려워 말고 재미있게 만들어보면 어떨까? 에? 재미있게요? 아빠는 고개를 끄덕이며 재밌는 발명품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지우개가 발명되기 전에는 식빵을 썼대요. 그림 그리는 화가도 글을 쓰는 작가도 식빵으로 쓱쓱. 그러다 보니 식빵 부스러기도 엄청났죠. <laughs> 어느 날 식빵이 똑 떨어졌대요. 그때 마침 옆에 고무로 만든 공이 있었죠. 그래서 공으로 쓱쓱. 이것이 고무로 된 지우개의 시작이었대요. 어떠니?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어렵지 않지? 뾰족이는 지우개의 탄생이 너무 신기해요. 그런 뾰족이를 위해 아빠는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지요. 미국에 쿠키를 만드는 한 가게가 있었대요. 그런데 만들어둔 초콜릿 반죽이 다 떨어졌지 뭐예요. 초코 쿠키를 만들어야 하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쿠키 위에 초콜릿을 조각내서 얹었대요. 오븐에 구웠지만 초콜릿은 녹지 않고 남아있었어요. 그런데 손님들은 이 초콜릿이 박힌 쿠키를 더 좋아했죠. 이렇게 탄생한 것이 초코칩 쿠키래요. 어머! 우와! 제가 좋아하는 초코칩 쿠키가 그렇게 만들어진 줄 몰랐어요. 뾰족이는 신기해하며 방으로 달려가요. 재미있는 발명 아이디어가 퐁퐁 샘솟는 중이거든요. 와!
<laughs> 개념 짜릿! 재미있는 발명품.
발명품이 뭔가요?
처음으로 생각하여 만들어내는 것을 발명이라고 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발명품이죠. 발명품 뒷이야기. 사랑으로 만든 밴드 반창고. 얼 딕슨은 자주 다치는 아내를 위해 혼자서도 치료할 수 있는 간편한 반창고를 만들었어요. 실수로 만든 포스트잇. 스펜서 실버는 접착이 잘 안 되는 접착제를 만들어 실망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포스트잇이 되었죠. 돈을 아껴준 티백. 토머스 설리번은 차를 담을 통값이 오르자 비단 주머니로 대신했어요. 이것이 티백의 시작이었지요.